사용자 리뷰 1000개 이상, 별점 4점 이상 제품만 숙고하여 추천합니다.
악취 음쓰랑 이별중 해결법은 딱 하나. 리쿡 음식물 처리기. 정말로 주방의 필수템이에요. 사용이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신혼집 분위기에 딱 맞아요. 고온 건조 기능 덕분에 음식물이 깔끔하게 분쇄되고 활성탄 필터가 냄새를 완벽하게 잡아줘서 걱정 없답니다. 특히 소음이 거의 없어 밤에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청소도 쉽고 위생적인 설계 덕분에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용량도 넉넉해서 여러 번 돌릴 필요 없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주택에 살거나 음식물 쓰레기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요. 리쿡과 함께라면 주방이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. 쉘퍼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어요. 특히 4리터의 용량은 1, 2인 가구에 딱 맞고 무게도 적당해 이동이 편리하답니다. 소음이 거의 없고 냄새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음식물이 깔끔하게 분쇄되어 남는 건 거의 없고 처리 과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활성탄 필터 덕분에 냄새가 많이 줄어들어 여름철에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네요. 디자인도 깔끔해서 주방에 두기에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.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번거로움에서 해방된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 미닉스 더 플렌더 음식물 처리기는 주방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어요. 디자인이 세련되고 슬림해서 주방 어디에 두어도 조화롭답니다. 사용법이 너무 간단해. 음식물을 넣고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처리해줘요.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음식물 쓰레기의 부피가 확 줄어들고 냄새도 거의 나지 않아 쾌적한 주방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특히 여름철에 유용하죠. 필터 교체는 필요하지만 관리가 쉬워서 큰 부담은 없어요. 이젠 음식물 쓰레기로 고민할 필요가 없어졌답니다. 여러분도 미닉스 더 플렌더와 함께 주방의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. 정말 추천합니다.